안녕하세요, 빽담화티비입니다. 금리가 생각보다 굉장히 빠르게 상승을 하면서 영원히 상승할 것 같았던 아파트 가격도 조금 흔들리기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사실 좀 많이 흔들리고 있죠, 지금. 어떻게 보면 사실 당연한 수순이기도 한데 최근 이, 삼 년 동안 이 아파트 시장에 뛰어들었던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은 사실 뭐 이성적이었다라고 보기는 어려우니까요. 비단 이런 현상은 아파트뿐만 아니라 뭐 주식이라든지 다른 투자처에서도 뭐 당연히 나타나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다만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봐야지, 아, 그때 우리들이 너무 비이성적이었구나, 그때가 너무 거품이었구나를 깨닫는 거지, 그 순간 거기에 몸담고 있으면은 사실 다 낙관적인 생각밖에 안 하기 때문에 내가 판단하고 내가 결정한 이 투자처가 끊임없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는 것은 보편적인 인간의 기대 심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을 컨트롤하기가 어려운 거고, 그래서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가는 게 어려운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무튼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경우에는 일단 금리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이 금리 인상에 대한 기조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앞으로 몇 차례 더 추가 인상할 가능성이 거의 백 퍼센트고요. 다만 이 기조가 끊임없이 올라가서 꼭지점이 어느 정도 수준으로 도달할 것인지 그걸 예측을 하는 것은 사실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금리 인상으로 인해서 시장에서 가장 우려하는 게 경기 침체거든요. 경기 침체가 되면은 금리 인상을 지금처럼 빠르게 올라갈 수는 없을 것이다 라고 예상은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가 예전에 겪었던 뭐 다시 이렇게 제로금리 시대가 온다든지 그럴 일은 이렇게 단기간에 다시 마주하기는 쉽지 않은 일이라고 판단을 하고는 있습니다. 아무튼 앞으로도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예상이 되고 있고 또 그 지속적으로 아파트 공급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아파트의 가격 하락세는 적어도 단기간 동안에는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져서 대세 하락으로 갈지 아니면은 단기 조정으로 끝날지는 지금으로서는 예상하기는 어렵지만, 다만 개인적으로는 금리 인상의 속도가 앞으로는 조금 조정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 퍼센트 수준인데 이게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까지 갈 것 같지는 않고요. 그렇지만 이게 또 그 배경에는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 속도는 분명히 좀 완화가 될 것이다라는 판단입니다. 다만 경기 침체가 좀 우려가 되고 설령 경기 침체가 온다라고 하더라도 어, 코로나 때처럼 뭐 갑자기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던 그 기준금리가 뭐 다시 영 점 오, 영 퍼센트 이렇게 다시 제로금리 수준으로 돌아갈 가능성은 거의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 시장에 있어서 금리가 주는 영향만을 바탕으로 판단을 해보면은 이 조달 비용의 상승으로 인해서 과거처럼 이렇게 비이성적으로 아파트 시장에 투자자들이 달려드는 그런 모습은 당분간은 좀 보기 어려울 것 같다. 하지만 뭐 그렇다라고 해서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지금보다도 뭐 반토막, 반의 반토막 이 정도까지 나기에는 조금은 쉽지 않다. 왜냐면은 어쨌든 사람들의 소득이 과거보다는 분명히 올랐고 앞으로도 계속 올라갈 거기 때문에 이 기준금리 하나 때문에 이 아파트 가격이 급속도로 뭐 지금보다도 뭐 반토막이 난다든지 이럴 가능성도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생각하기 어려운 예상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라면은 일단 지금 우리나라의 부동산 가격이 객관적인 지표상으로 얼마나 과대평가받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이 주택가격을 객관적으로 거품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대표적인 변수가 피알아이 지수와 lir 지수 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이 두 가지가 나타나는 게 무엇이고 현재 어떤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피알아이 지수, 평균 주택가격 지수를 가구 소득으로 나눈 값입니다. 그러니까 이 피알아이 지수가 십이다. 그러면은 내 소득을 한 푼도 안 쓰고 십 년 동안 모으면은 주택을 살 수 있다 라는 것을 의미를 하죠. 당연히 이 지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소득 대비해서 주택가격이 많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만큼 거품이 계속 쌓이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lir 지수는 가구 소득 대비 평균 부채예요. 피알아이와 마찬가지로 내 소득을 한 푼도 안 쓰고 돈을 모았을 때 부채 상환까지 걸리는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최근 이 서울의 피알아이 지수랑 lir 지수가 어느 정도 수준일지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지난 오월 데이터 기준으로 서울의 피알아이 지수는 구 점 구였고 lir 지수는 이 점 팔구였습니다. 이게 이천사 년도에 피알아이가 사 점 팔칠이었고 엘아이알이 이 점 육이었으니까 단순히 계산을 하면은 서울의 주택가격은 십팔 년 전이랑 비교했을 때 두 배 정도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는 이 lir 지수가 급격히 많이 꺾이면서 불과 몇 달 전에는 사 이상의 숫자를 기록을 하고 있었는데 금리 인상과 맞물리면서 굉장히 많이 그 폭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이 두 수치만 놓고 딱 보면은 어, 생각보다 뭐 부동산 가격 그렇게 많이 오른 게 아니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뭐 체감상으로는 벌써 불과 삼, 사 년 전 대비해서 세네 배는 오른 것 같은데 이게 거의 이십 년 대비해서 두 배 정도밖에 안 올랐다라고 하니까는 좀 이해를 하기가 어려운 지표일 수도 있겠지만은 이것을 보다 현실적인 다른 PIRI 지수가 있거든요. 그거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최근에 이 주택가격이 얼마나 많이 상승을 했는지를 좀 더 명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표는 이 케이비은행에서 발표하는 PIRI 지수예요. 그래서 케이비은행에서 대출 정보를 바탕으로 해서 작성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현실적인 PIRI 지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 케이비 아파트 담보대출 PIRI 지수는 현재 서울이 십사 점 팔이고 경기도와 인천은 각각 십 점 팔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이야기한 PIRI 지수 대비해서 훨씬 더 높은 수준을 보이고 있죠. 서울 기준으로는 소득을 한 푼도 안 쓰고 십오 년을 모아야 되는 거고, 인천과 경기도는 십 년이니까 결코 낮은 수치라고 할 수가 없는 거고, 이게 현실적으로는 소득의 절반을 저축을 하는 것도 쉽지는 않잖아요. 그렇게 또 따지면은 오십 퍼센트 저축을 했을 때 서울은 삼십 년 정도가 걸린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삼십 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지 않았을 경우에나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물론 뭐 또 부채를 활용을 한다라면은 그 내 집 마련 기간을 단축을 할 수도 있겠죠. 아무튼 이 케이비의 PIRI 지수는 어떻게 변화했을까? 이천팔 년도에 약 칠이었고 그 수치가 거의 한 십 년 동안 칠에서 구 사이에서 박스권을 형성을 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최근 삼, 사 년 만에 칠, 팔에서 십사 정도로 지수가 급등을 했으니까 최근 우리가 겪었던 아파트 가격의 상승 체감 속도를 거의 그대로 잘 반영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PIRI 수치만 놓고 보면은 분명히 현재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은 과대평가를 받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은 과연 과거 평균치인 팔에서 구 사이로 회귀를 할 것인가를 예상을 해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십에서 혹은 구 이 정도 수준까지로는 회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방법은 두 가지죠. 첫 번째는 부동산 가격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하락을 하는 것, 혹은 소득이 많이 올라가는 것, 둘 중에 하나가 나타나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부동산 가격이 좀 더 하락을 해서 이 PIRI 지수가 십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예상을 하고는 있습니다. 실제 제가 최근에 부동산을 가봤는데 부동산 시장에 나와 있는 호가가 지금 현재 우리나라 뭐 아파트, 빌라의 가격을 제대로 반영하고 있다라고 보기가 어렵죠. 왜냐하면 그 호가를 냈을 때 매수세가 사실은 전혀 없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 가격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부동산에 내놓고 싶어도 그 물량을 받아주지 않는 부동산들도 상당히 많아요. 왜냐면은 그 단지에 눈치도 봐야 되고 요즘 워낙 또 이 부동산 가격에 예민하다 보니까는 집주인들이 최대한 이 가격 방어를 하기 위해서 단합 아닌 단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현재 부동산에 나와 있는 호가가 그냥 나와 있는 거지 실제로는 그 가격에는 아무도 안 사기 때문에 실제 가격은 지금보다도 이미 훨씬 더 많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는 금리 인상 속도가 단순히 완화가 되는 선에서는 분위기가 반전되기는 쉽지는 않고요. 왜냐하면은 어쨌든 조달 비용은 과거보다는 벌써 두 배 이상 뛰었기 때문에 갑자기 수요가 폭발할 것 같지는 않고 좀 더 시간이 흐른 뒤에 금리가 지금보다 훨씬 더 내려가서 시장에 진짜 유동성이 풍부해지는, 불과 우리가 삼, 사 년 전에 겪었던 그런 분위기가 다시 오지 않는 이상은 부동산 시장에 봄이 올 날은 상당 기간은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예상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주택가격이 얼마나 과대평가받고 있는지 그 여부를 좀 객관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지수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되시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